우유부단. 어물어물하고 결단력이 없다는 뜻으로 망설이기만 하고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태도를 비유하는 말. 이거 할까? 저거 할까? 사소한 결정조차 망설이다 시간 다 보내버린 경험. 아, 어떡하지? 혹시 오늘도 결정장애로 고통받으셨나요? 이럴 때 딱 맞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. 바로 구유부단. 넉넉할, 우, 부드러울, 이유, 아닐, 부, 끊을, 단. 말 그대로 버물어물하고 결단력이 없다는 뜻이에요. 해야 할 일 앞에서 망설이기만 하고 결국엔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는 태도를 비유하는 말이에요. 시원하게 결정하지 못하고 두물주물하는 사람들을 꼬집어 비판할 때 많이 사용되죠. 중요한 순간 빠른 판단이 필요할 때 우유부단한 태도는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점심 메뉴 고르는 것부터 중요한 프로젝트 결정까지. 우유부단한 태도는 때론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기도 합니다. 이제는 망설임 대신 과감한 결정으로 한 걸음 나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부터 우리는 우유부단과 작별하고 시원하게 결정하는 사람이 되어 보아요. 당신의 다음 스텝은 무엇인가요? 힐링포인트 구독, 좋아요.